현존하는 미니카 종목 중에서 가장 빠른, unlimited 클래스에서도 가장 빠른 에끝이라는 미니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앞쪽에 저희가 웨이브 구간 하기 위해서 홈을 팠던 것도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잘 가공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고정을 어떻게 하나요?
자, 이제 고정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건데, 자, 우선은 어떻게 고정을 하느냐.
예. 예.
자, 우선 프론트 앞범퍼 백십사 점 팔로 지금 작업을 할 거예요.
예. 예, 백십사 점 팔이 왜냐하면 에끝에 많이 쓰는 그런 거니까
네, 앞범퍼를 여기 이렇게 넣습니다.
나사를 저렇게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예.
네, 이 보시면은, 자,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너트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넣어놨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얘를 먼저 이렇게 넣으면은, 자, 이렇게 넣었을 때, 네, 그렇죠.
예. 예. 이쪽에 뜨겠네요.
붕 뜨죠.
예, 예, 예.
그래서 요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또 너트를 두 개 넣으셔도 되고요.
저기는 너트를 두 개? 예.
아니면 넣는 순서를 역순으로 넣으시면 돼요. 자, 이걸 먼저 넣으시면 돼요.
아, 그걸 먼저 놓고, 예.
네, 이걸 먼저 이렇게 넣고 반대쪽도 먼저
날개 먼저 놓고, 어, 날개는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그걸 하고 앞범퍼를, 예, 예,
네, 범퍼를 올려주시면 돼요. 자, 구멍은 지금 나와 있는 요 구멍 아니면 안 들어가게 제작이 되어 있거든요.
예, 예,
어떻게 넣으셔도 결국은 이 구멍이 들어갈 거니까, 네, 너무 걱정 안 하시고 만드셔도 돼요.
예.
요 상태로 이제 본드를 조금 발라줄 거예요.
본드. 이게 나사로 고정하는 게 아니고 본드로만 고정하는 거죠.
거의 본드로만 고정된다고
그래도 그게 고정이 잘 되나요? 나사로 하는 것만큼?
충분하다고, 예.
충분하다, 하잖아. 충분하구나. 본드로만 고정을 합니다.
안 움직이게 좀 잘 잡아주시고요.
예.
이게 엑시아, 그거는 바르면은 거의 바로 말라요.
엑시아 본드. 예.
그래서 조금만 한 방울
일반 순접 같은 것도 되나요?
가능해요.
음, 그것도 가능하고, 예.
가능한데 그거는 이제 우리가 본드를 구비하실 때 급하게 딱 빨리 마르는 본드가 있고요.
예. 예.
천천히 마르는 본드가 있습니다.
예.
천천히 마르는 본드는 나중에 이제 작업을 다 해놓고 조금 발라주시면 더 강성이 좋아지죠.
음, 예, 예.
근데 이거는 급하게 딱 빨리 말려서 나중에 이제 틀을 떼서 다시 말릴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자, 오늘은 그래서 엑시아로 먼저 작업을 할게요.
예, 엑시아 본드로.
자, 여기에 조금만,
한 방울 떨어뜨리고, 예.
네, 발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만 기다리시고,
그 나사에 묻어버리면 큰일 나겠네.
묻어도 뺄 수는 있어요.
아, 뺄 수 있어요? 음.
네, 뺄 수는 있는데 잘 안 빠지죠.
예, 예.
그러니까 네, 조금만 바르시는 게 좋아요.
정말 조금만.
뭐 앞에 노즐 이제 조금 가느다란 노즐이 있으신 분들은 가느다란 노즐 꽂으셔서 쓰시면은 조금 더 정밀하게 나오니까.
예, 예. 예, 예. 예, 한 방울 넣는 거 볼게요.
한 방울 될지 모르겠는데 잘 안 되네요.
자, 두 방울. 어, 벌써 했어요?
자, 요렇게.
아, 한 방울 나왔나 보네.
네, 이렇게 하면은 다 굳었어요. 어느 정도.
벌써요? 벌써 다 굳었다고요?
들어가, 네, 들어가면 바로 굳거든요.
예.
그래서
오, 손 조심하고.
손을 자, 천천히
자, 아, 예.
천천히 빼시면은 완성이죠.
아하, 이렇게 에끝 앞쪽 플레이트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저기다가 롤러만 박고 섀시에 고정하면 끝나는 거죠.
거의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에는 한 방울만 딱 발랐잖아요.
예. 예, 예.
다른 부분에 안 묻은 부분에 조금 더 발라줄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튼튼하게.
요것도 한 방울씩.
네, 그냥 맛만 보여준다라는 느낌으로 약간 덜어서 쓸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약간 덜어서 뾰족한 뭐 샤프트나 아니면 나사 끝부분, 네, 묻혀서 발라주셔도 무관은 해요.
예, 예. 예. 예, 예. 그런 데다가 묻혀서. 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예. 오, 너무 많이 나온다. 너무 많이, 세 방울.
<laughs>
<laughs> 아, 예. 어, 어. <laughs> 죄송합니다. 예.
이게
본드는 그걸로만 딱 하나요?
뭐 요것만 쓰셔도 돼요.
요거만 해도 상관은 없다.
네, 요걸로 얇게 여러 번 옮겨 올려주시면은, 본딩을 해주시면은 요것도 충분히 강성은 나와요.
예. 예. 말리는 시간은
요거는 한 십 분 이내면 끝나요.
십 분 이내 동안 말리면은 미니카 주행할 수 있을 만큼 괜찮아지나요?
네, 강성은 나오죠.
어, 그 정도 강성은 나온다.
네, 이왕이면은 좀 오래 말려주시는 게 좋거든요.
예. 한 1시간 이상 말리면 제일 튼튼하겠다, 그쵸?
네, 요렇게 하시면은 이제 앞부분은 완성.
앞부분 끝.
뒷부분, 뒤쪽은 방식은 똑같아요.
예.
자, 구멍 두 개 있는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예. 예, 예. 자, 구멍 두 개 있는 게 안쪽으로 향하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딱 하나.
마지막으로 하나.
아.
한번 직접 붙여 보시겠어요?
예. 누르고 붙여야 되잖아요.
살짝 누르고 붙이는 게 편할 거예요. 나왔죠? 네.
예.
잠시 후.
자, 지금 이렇게 본딩, 본딩을 다 해가지고 이렇게 말렸습니다. 충분히 말렸고요. 이제 이거를 조립만 뚝딱뚝딱 하면 되는 부분이죠.
이제 베어링 조립해서 만들죠.
베어링을 조립을 한다고요?
네, 아까 구매하셨던 거 보시면은 팔오공 베어링이랑 오이공 베어링 있잖아요.
예. 예.
요 베어링들이 팔오공 베어링 안에 오이공 베어링이 이렇게 들어가요.
아, 그럼 베어링 두 개가 겹쳐지는 그런 느낌이네요.
네, 겹쳐져요. 그래서 아마 베어링이 이제 안쪽이랑 바깥쪽이랑 같이 돌아주니까 훨씬 부드럽게 돌겠죠.
예. 아, 아, 쌍베어링이네요.
그래서 그렇죠. 더블 네.
쌍어링.
<laughs> 팔오공하고 오이공.
팔오공 하나랑 오이공 작은 사이즈. 자, 팔오공 같은 경우에 왜 팔오공이냐면은, 예, 바깥이 외경 사이즈가 팔, 그리고 안쪽 내경 사이즈가 오, 그래서 팔오공이고요. 얘는 오이공이니까 바깥이 오죠. 그러니까 여기 내경에 딱 맞게 들어갑니다.
이게 꽂았을 때 이게 네, 요렇게 딱 꽂히는데 요게 제대로 딱 꽉 맞게 물려주면은 참 좋은데 이게 안 그럴 때도 한 번씩 있어요.
그런 식으로 들어가요? 어, 예, 예. 예, 예. 예, 지금 여기 보시면은 두 개가 합쳐진 상태입니다.
이 상태로 자, 꾹 눌러주시면은 평평한 걸로 눌러주시면 돼요.
예. 예.
뭐든 상관없거든요. 상관없는데 자, 이렇게 누르시면은 아무 힘을 제가 안 가했는데 그냥 쏙 들어가 버려요.
예. 쏙 들어가네요.
그러면은 나중에 이게 주행 중에 빠져버려요.
예.
베어링이.
아, 너무 쏙 들어가니까.
네, 너무 부드럽게 들어가서 주행 중에 그냥
예, 아, 그렇게 되, 되면 큰일 나죠, 주행 중에.
빠져버리죠. 이런 경우가 조금씩 있어서 오이공이나 팔오공을 이제 약간 상처를 줄 거예요, 베어링에.
예. 상처를 낸다고요?
네,
저 상처 주는 거 싫어하는 사람인데, 다른 사람한테.
오늘은 오이공에다가 네, 상처를 조금 줄게요.
오이공에 상처를 줘보죠. 못된 오이공아.
예.
줄로 살짝, 네, 이런 식으로 밀어서 상처를 조금씩 내줄 거예요.
스크래치를 좀 준다는 얘기네요. 어.
여기도.
세게 할 필요는 없어요.
근데 굳이 그렇게 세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음.
상처만 주면은 이게 쇠랑 쇠랑 마찰하면서 잘 안 빠지게 되거든요.
예. 아.
그래서 너무 힘 주지 마시고, 힘 줘버리면은 베어링이 약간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
상처를, 예. 상처를 치유해줄 사람 어디? 그렇게 해서 넣으면은, 예.
네, 넣으실 때 약간 뻑뻑한 느낌이 들 겁니다.
예.
자, 그 상태에서 자, 눌러보면, 네, 안 빠져.
아, 그러면 이제 안 빠지네요. 어, 그러면 이제 주행 중에도 안 빠지겠네.
네, 자, 이렇게 해서 베어링 이제 잘 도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은 되죠.
예. 어, 어, 잘 도네요. 이렇게 팔오공이랑 오이공이랑 여덟 개 베어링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뭘 하면 되나요?
일단 샤시 조립부터 할게요.
아, 샤시 조립부터.
네,
자, 섀시는 그러면 제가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잘하거든요, 이거.
그렇죠.
자, 지금 섀시에 들어가는 부품들은 이 부품들입니다. 섀시랑 베어링 롤러 스페이서라고 접시 모양으로 생긴, 뭐 한때는 구하기 힘들었는데 요즘엔 너무 많죠? 얘랑, 그리고 이거 중공 프로펠러 샤프트입니다. 아니, 텅텅 빈 가벼운 프로펠러 샤프트, 그리고 이게 불소 코팅 기어 샤프트랑, 그리고 대대경, 그리고 여기 대대경에 들어갈 이 샤프트도 보시면은, 네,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는 중공 샤프트입니다. 그리고 삼 점 오 대 일 기어까지. 그거하고 이제 차축 베어링이랑 기어에 들어갈 베어링. 네, 이게 빨간색, 검정색 이거 제가 사온 건데 뭐 앞에 뒤에 상관없나요?
네, 앞뒤 약간 차이가 있어요. 바깥쪽 면, 자, 바깥쪽을 손으로 만져보시면은 약간 부드러운 부분이 있고요.
예, 예, 바깥쪽 면. 예. 예.
약간 쫀득쫀득한 느낌이라는 그립이 좀 있다.
아, 얘가 좀 쫀득쫀득하네요. 예.
네, 그런 차이가 있죠.
예.
그러면은 대체로 요런 바퀴들이 뒤로 가요.
쫀득쫀득한 게 뒤로.
네, 매끈매끈한 애들이 앞으로.
예. 예, 앞바퀴는 부드러운. 끼울 때는 그냥 끼워도 되나요?
중공 샤프트는 보시다시피 안쪽에 뚫려 있는데 안쪽에 조그만 찌꺼기가라도 조금 있으면은 여기 걸려서 안 들어가요.
예. 음. 예. 예, 예.
이 구멍에 걸려서.
예.
그래서 우리는 일반 샤프트 있죠? 일반 샤프트로 먼저 길을 내줄 거예요.
예.
먼저 길을 내주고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조금 늘려준 다음에 넣을 거예요.
아. 예, 예.
넣으신 다음에 천천히 눌러서,
예. 자, 이제 또 풀고.
네, 해주는 게 좋아요.
아, 이 과정을 무조건 해줘야 되나요?
새 거를 처음 만드셨을 때는 한 번 정도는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어, 구멍이 너무 작고 해가지고.
네, 일 점 팔 밀리미터 정도로 이제 흔히들 많이 만드시는데 잘 안 빠지고,
예. 와, 그럼 이거 네 개도 다 그 작업을 해야 되네요?
네, 작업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제가 그럼 하고 있을게요.
끝배스나 에끝 이런 스피드 차들 같은 경우에는 베어링 스페이서는 무조건 베어링 옆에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일반 다른 종목도 뭐 비슷할 텐데 요 종목은 특히나 더 심하다.
베어링. 예. 그러면은 여기 대대경에다가 베어링 스페이서 한 개 놓고, 맞죠?
네.
놓고, 이제 이렇게 놓고, 이런 식으로 하면 베어링 스페이서, 예, 스페이서가 이렇게 베어링에 이렇게 맞게 떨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다음에 바퀴를 꽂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앞바퀴 꽂았는데요. 이거 휠 돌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휠 돌리기 고!
오케이. 자, 이제 뒷바퀴도 똑같이 하면 되죠.
뒤쪽은 이제 약간 달라요.
뒤쪽은 좀 달라요?
뒤쪽에 가공을 했잖아요.
예, 가공했죠.
구동부를.
예.
네, 그 구동부 가공한 이유가 이제 여기서 나옵니다. 조립 순서는 이래요. 자, 바퀴, 그 다음에 베어링 스페이서 넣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베어링이 이미 들어가 있죠, 이 차는. 자, 들어가 있죠.
예, 예, 베어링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요 사이에 바로 다음에 절연 와셔라는 게 들어갑니다.
예, 예. 원래는 절연 와셔가 들어가야 되죠.
네, 모터 안에 있는 와셔인데 그게 재질은 약간 말랑말랑한 플라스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예. 예, 예.
부드러운. 자, 없으니까 오늘은 일반 와셔로 대체를 한번 해보죠.
예.
일단 이런 게 들어간다는 것만 아시면 되니까.
예, 예.
자, 와셔를 하나 넣습니다.
예.
넣고요. 크라운 기어.
크라운 기어.
네, 크라운 기어가 들어가겠죠.
예. 예.
원래 자리에. 그 다음에 네, 우리 흔히 파이프라고도 얘기하고 뭐 스페이서라고도 얘기하는, 알루미늄 스페이서라고 얘기하는 스페이서가 들어가요.
일 밀리미터 스페이서. 파이프. 예. 예. 예.
자, 그 다음에 spur gear 들어가죠.
Spur gear. 큰 거.
네, 이게 넣기가 힘들어요.
예. 예.
처음부터. 자, 일단 베어링 스페이서 하나 넣어주시고요.
베어링 스페이서.
베어링, 네, 걸칩니다.
그 다음에 꽂고. 예.
그리고 자, 절연 와셔 넣으시고요.
절연 와셔. 없으니까 우리는 일반 와셔.
네, 그 다음에 크라운 기어 넣고 알루미늄 스페이서 일 밀리미터, 그 다음에 spur gear 넣고 얘들을 손으로 살짝 밀어서 최대한 밀착을 시켜요.
크라운 기어. 일 밀리미터. 예. 일 밀리미터 파이프. Spur gear. 예. 예. 예.
왼쪽으로 밀착을 시켜서 자, 천천히 샤프트를 뒤로 후퇴합니다.
예, 예. 예.
천천히 천천히 후퇴하면 얘가 쏙 내려가죠.
쏙 들어가죠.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차축이 맞추는 거예요.
예.
자, 이렇게 하면 들어갔죠.
아하, 예.
이게 나중에 대회 나가게 되시면은 엄청 바쁘실 거예요. 이거 하시는데.
음. 일 밀리미터 파이프 안 넣으면 이렇게 안 되겠네요, 근데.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아까 그 많은 작업들 했잖아요.
예, 예, 예.
가공을 많이 했잖아요. 자, 보시면은 지금 기어가 많이 안 움직이는 걸 보이, 보실 거예요.
예, 지금 좌우로 움, 움직이고 있는 거죠, 지금.
네, 네, 좌우로 밀고 있는데 많이 안 움직이죠.
근데도 안 움직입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
자, 이제 범퍼를 작업할 건데, 이렇게 만들어 놓고 범퍼를 달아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범퍼를 지금 이렇게 달면은 달고 바퀴를 꽂으려고 그러면은 걸려가지고 바퀴가 안 들어가겠죠? 그래서 꼭 바퀴 먼저 설치하고 범퍼 세팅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사 넣으실 때는 좀 힘을 받을 수 있게 와셔 하나 넣어주시고요.
예, 와셔를 꼭 넣어야, 예.
앞 범퍼에 뒤에 말고 앞에 구멍에 고정합니다.
예. 어.
나사 항상 쪼으실 때 너무 세게 쪼으지 마시 않는 게 좋아요.
예. 아.
천천히 쪼으셔서 마지막에 어느 정도 힘만 받는다라고 생각되면은 스톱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이게 너무 세게 쪼으면 이제 플라스틱이다 보니까 여기가 뭉개지거든요.
예, 뭉개지죠.
그러면은 이제 내가 원하는 데이터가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예.
속도나 이런 부분에서. 뒤쪽도 똑같습니다. 뒤쪽은 조금 짧은 나사로 고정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뒤쪽은 한 겹밖에 없으니까.
한 개밖에 없으니까. 예.
이것도 약간 취향이에요. 요렇게 조립하시는 경우가 있고요.
예.
뒤집어서 요렇게 조립하는 경우가 있어요.
뒤집어서. 예.
저는 뒤집어서 조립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 방향으로 오늘은 일단 조립을 할게요.
예.
자, 이렇게 지금 앞뒤로, 앞뒤에 범퍼 이 플레이트를 다 꽂고 나서, 자, 이제 롤러 세팅 해야죠. 대망의 마지막 순서.
베어링 아까 준비했던 여덟 개.
예, 여덟 개.
요즘에는 조금 짧은 나사 쓰는 경향도 많은, 이, 있긴 한데 우리는 삼십 밀리미터 나사를 기준으로 할게요.
예. 예. 삼십 밀리미터 나사.
먼저 앞범퍼 먼저, 자, 자, 순서는 자, 나사, 그 다음에 베어링 스페이서, 그 다음에 롤러, 베어링이죠.
순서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베어링 스페이서를 꽂고, 베어링을 넣고,
그 다음에 다시 베어링 스페이서, 파이프 육 점 칠 밀리미터 하나, 그 다음에 일 밀리미터, 네, 그 다음에 와셔, 와셔 들어가고요.
파이프 몇 밀리? 제일 작은 스페이서 한 개. 예.
그 다음에 또 반대쪽에서 와셔. 자, 와셔, 와셔 들어간다는 거는, 자, 중간에 범퍼가 들어가겠죠.
예, 아, 범퍼.
중간에. 네, 범퍼 들어가고, 그 다음에 육 점 칠 밀리미터보다는 좀 작은 육 밀리미터 스페이서.
육 밀리미터. 줄가 있는 거요.
그렇죠.
육 밀리미터 스페이서. 줄가 있는 거.
육 밀리미터. 네. 그 다음에 베어링 스페이서, 베어링, 베어링 스페이서, 마지막에 너트.
베어링, 너트 고정. 예.
이렇게 잠그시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앞쪽은 세팅을 했습니다. 이제 뒤쪽, 뒤쪽은 어떻게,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뒤쪽은 삼십 밀리미터 나사, 그 다음에 베어링 스페이서, 베어링, 다시 베어링 스페이서, 그리고 네, 알루미늄 스페이서, 그 다음에 와셔, 그리고 또 와셔.
예. 예, 예. 그리고 와셔. 아하, 아니구나. <laughs> 예. 그럼 저 사이에 범퍼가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 사이에 범퍼가 들어가겠죠.
예.
범퍼 들어가고 요게 삼 밀리미터, 그 다음에 다시 베어링 스페이서, 그렇죠.
삼 밀리미터. 베어링 스페이서, 베어링, 베어링 스페이서, 그 다음 너트. 예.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뒤쪽도 빨리 한번 꽂아 볼게요. 네, 지금 이렇게 뒤에도 롤러 세팅을 이런 식으로 다 했습니다. 뒤쪽 그리고 이렇게 앞쪽까지 롤러 세팅을 다 마쳤는데요. 이거 조립하다가 뒷부분에 하나 놓친 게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그거 잠깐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부분에 보시면 구멍이 하나 뚫려 있는 거 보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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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요 부분에 나사를 하나 넣어서 고정을 해줄 거예요. 이게 주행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충격을 조금 받다 보니까 이게 잘 파손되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예, 예. 앞쪽은 괜찮나요? 아, 앞쪽은 같이 고정을 했구나.
앞쪽은 나사에 고정돼 있어서 괜찮은데 뒤쪽은 아무래도 혼자 있으니까 한번 넣어줄게요.
예, 예, 예. 예, 밑에서 넣어가지고 위에서 너트로 고정.
네, 그리고 나사 넣으실 때는 아까도 말했지만 와셔 써주시는 게 좋아요.
와셔 꼭 넣어주고. 예. 네, 지금 이렇게 모터까지 다 끼운 상태입니다. 조립 다 했고요. 이제 건전지만 넣으면은 아주 재빠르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또 할 게 있나요? 여기서?
이제 차 배터리 넣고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보고, 네, 예, 배터리 넣고 한번 스위치 켜보시면
예. 아, 알겠습니다. 배터리 가지고 올게요. 예. 예.
이게 카메라로 지금 방송을 듣는 분들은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사실은 그렇게 좋은 소리는 아니죠.
예. 예, 약간 갈리는 소리가 많이 나네요.
네, 네, 모터를 약간 앞으로 밀면은 또 다른 소리 나죠.
오, 좋은 소리가 난다. 예.
비틀면 또 다른 소리가 나거든요.
예.
자, 아직까지 차를 만들고 길들이기도 안 했고, 자, 그리고 모터랑 기어 사이에 조금, 네, 유격이 좀 있는 거예요.
예. 예. 유격이? 예. 예, 예.
그래서 그 유격을 조금 더 잡아주면은 이제 모터에서 소리가 좀 덜 나겠죠, 그 농도에서.
예. 예, 예.
자, 그래서 그 작업을 조금 할 건데, 우리가 모터를 앞으로 밀었어요.
예. 예, 예.
밀었을 때 소리가 조금 덜 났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타미야 테이프 요 뒷면에 붙여줄 거예요.
타미야 테이프를.
네. 어, 일단은 뭐 한 겹씩 천천히 작업을 하는 게 좋긴 한데, 제 손으로 밀어봤을 때 힘을 봐서는 일단 기본 한 두 장은, 두 겹은 붙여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두 장.
겹쳐서 요 사이에 붙여줍니다.
예. 와. 꿀팁입니다. 꿀팁, 여러분들. 요거는 점프카에든 뭐든 다 사용할 수 있겠네요. 맞죠?
그렇죠. 이건 이게 어차피 타미야에서 나오는 제품이니까 요거는 붙여준다고 해서, 예.
소리를 들어보고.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요쪽 부분도 하나 붙여줄게요.
예.
여기도 한 두 겹 정도?
두 겹. 아, 그쪽 면에.
네.
예.
이쪽 면에 한 겹. 자, 요렇게 해서 일단 한 번 더 테스트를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손을 다 봤습니다. 테이프질을 아까 전에 두 겹 정도 해가지고 소리를 최대한 좋게 만들어 봤는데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두 겹씩.
와, 와, 소리 좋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 스승님과 에끝이라는 미니카 가공부터 한번 지금 몇 시간 걸렸죠, 저희?
와, 저희가 세 시부터 시작했죠.
저희 조금, 예, 네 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이렇게 에끝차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얘 주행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예, 역시 스승님, 예, 이천이십 년에 같이 상 탑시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화이팅!
예, 팀 투스타 혹한기 갈 때 같이 가시고.
어, 아, 예.
예, <laughs> 지금까지 투스타였습니다. 주행 영상 재밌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빠이빠이.
차 나르면은, 한 방에 나르면은 부어지는데?
예.
어디 박을 데가 없어가지고.
괜찮아요. 설마 나르겠습니까?
설마 없다니까.
<laughs> 자, 지금 스승님께서 나르면 어떡할지 계속 걱정하고 계신데, 자, 에끝 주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꽉 낀다. 오케이. 조금 느리다고 하는데, 이거 뭐 때문에 느린 거죠?
모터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아직 베어링도 길이 안 들었고, 그 다음에 지금 폭도 사실은 오늘은 좀 꽉 끼게 만들었어요.
예. 예. 조금, 예. 예, 예.
폭이 약간 조금 더 줄이면 줄일 수 있거든요.
예.
네, 좀 줄이면 또 속도가 조금 나요.
아, 아무튼 요렇게 오늘 에끝 튜닝 방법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시도해 보시길 바랄게요. 빠이빠이. 근데 신기하다. 한 번 더 돌려야지.